제가 좋아하는 애송시 한 편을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나이를 더해가는 것만으로 사람은 늙지 않는다고 합니다. 희망과 열정을 잃어버릴 때 비로소 늙는다고 합니다. 미국의 시인이자 유대의 설법사요 철학자인 사무엘 울만은 청춘이란 시에서 이렇게 웅변하고 있습니다. 청춘, 청춘이란 인생의 어느 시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가짐을 말한다. 장밋빛 볼, 앵두 같은 입술, 나긋나긋한 손발이 아니라 씩씩한 의지, 풍부한 상상력, 불타오르는 정열을 가리킨다. 그리고 인생의 깊은 샘에서 솟아나는 청신함을 말한다. 청춘이란 두려움을 물리치는 용기, 안이함을 선호하는 마음을 뿌리치는 모험심을 말한다. 때로는 이십 세 청년보다도 칠십 세 인간에게 청춘이 있다. 나이를 더해가는 것만으로 사람은 늙지 않는다. 이상과 열정을 잃어버릴 때 비로소 늙는다. 세월은 피부에 주름살을 늘려가지만 열정을 가진 마음을 시들게 하지는 못한다. 고뇌, 공포, 실망에 의해서 기력이 땅으로 들어갈 때 마음은 비로소 시들어버리는 것이다.
여기 아니에요? 여기는 뭐예요?
팔십 세든 십육 세든 인간의 가슴에는 경이로움에 이끌리는 마음, 어린애와 같은 미지에 대한 탐구심, 삶에서 환희를 얻고자 하는 열정이 있는 법이다. 그대에게도 나에게도 우리 모두 가슴 속에는 보이지 않는 이심전심의 우체국이 있어 사람과 신으로부터 오는 메시지를 받아들인다. 인간과 하느님으로부터 아름다움과 희망, 기쁨, 용기, 힘의 영감을 받는 한 그대는 젊다. 영감이 끊기고 정신이 아이러니의 눈에 덮이고 비탄의 얼음에 갇힐 때 이십 세라도 인간은 늙지만 머리를 높이 쳐들고 희망의 물결을 붙잡는 한 팔십 세라도 인간은 청춘으로 남는다. 이상 청춘이라는 시였습니다.
이게 삼 인 타임.
어, 여러분, 요즘 노후 생활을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우리가 나이는 비록 칠십 대 후반을 달리고 있지만 매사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젊은이 못지않은 패기와 열정을 가지고 남은 세월 다할 때까지 희망을 끈을 놓지 말고 우리 모두 나이에 상관없이 젊게 삽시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좋은 말.
여기 마늘하고 쌈 좀 넣어줘. 이거 하나 매일 사 인분에 쌈.
더 드릴게요. 더 드릴게요.
마늘, 마늘, 마늘.
마늘은 원래 저희 집에 없으니까.
아니, 나는 앉은 게 좋아요.
널 꿈속에서라도 너를 보는 나의 슬픈 깊어져 잊지 못할 이 목소리 숨결 속에서 차마 부르지 못하는 너인데 어떻게 사랑했던 나의 너인데 아픔도 될 수 없는 슬픈 이별에 이대로 헤어지는 내 눈 속에는 젖어든 너의 모습만 사랑에 그리워지는 그 사랑 때문에 흩어지는 기억 속에 묻으려지만 스치는 사람들 속에 잊으려지만 아직 너를 사랑해.
잘 끝났다.
이천십오 년도 이, 사분기 또는 봄 신춘 하례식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회비를 잘 내주셨는데 현 잔고는 오백만 원하고 팔십사만 육천 원 정도 이렇게 되었어요.
살림이 많이 불었네요.
어, 그리고 뒷면은 그냥 건강에 좋은 뭐 글들 전에 했던 거 정리해서 했고요. 맨 끝에 여러 인생 박사 보증부의 동문들께 오늘 을미년 이천십오 년을 살아와서 이제 모든 것을 깨달아 알만한 인생 박사님들이 다 된 우리 보성중 우의 동문들 이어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남은 생애를 건강하게 잘 보내십시오. 간에 다복, 다복하시고 경사스러운 일들이 많아서 남은 생애를 즐겁고 화평한 생활을 하시기를 진심으로 빕니다. 총무 박형식, 감사 김차웅, 회장 유계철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 이제 식사는 하시면서 이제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이렇게 좋은 말씀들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를 주문하지?
네. 주문을 해. 예, 하세요. 그러니까 그 여기 여기 있어. 이천십오 년도 이, 사분기 또는 봄 신춘 하례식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특별한 말씀은 이제 별로 드릴 것은 없고요. 서류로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회계 보고는 그 본대로입니다. 작년에 세 번 만나서 어, 이렇게 회비를 잘 내주셨는데 현 잔고는 오백만 원하고 팔십사만 육천 원 정도 이렇게 되었어요.
살림이 많이 불었네요. 어, 그리고 뒷면은 그냥 건강에 좋은 뭐 글들 전에 했던 거 정리해서 했고요. 맨 끝에 여러 인생 박사 보증기의 동문들께 오늘 을미년 이천십오 년을 살아와서 이제 모든 것을 깨달아 알만한 인생 박사님들이 다 된 우리 보성중 우예 동문들 이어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남은 생애를 건강하게 잘 보내십시오. 간에 다복, 다복하시고 경사스러운 일들이 많아서 남은 생애를 즐겁고 화평한 생활을 하시기를 진심으로 빕니다. 총무 박형식, 감사 김차웅, 회장 유계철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 이제 식사는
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특별히 준비해온 말도 없고 해서 제가 좋아하는 애송시 한 편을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나이를 더해가는 것만으로 사람은 늙지 않는다고 합니다. 희망과 열정을 잃어버릴 때 비로소 늙는다고 합니다.
잠깐만요.
미국의 시인이자 유대의 설법사요 철학자인 사무엘 울만은 청춘이란 시에서 이렇게 웅변하고 있습니다. 청춘, 청춘이란 인생의 어느 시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가짐을 말한다. 장밋빛 볼, 앵두 같은 입술, 나긋나긋한 손발이 아니라 씩씩한 의지, 풍부한 상상력, 불타오르는 정열을 가리킨다. 그리고 인생의 깊은 샘에서 솟아나는 청신함을 말한다. 청춘이란 두려움을 물리치는 용기, 안이함을 선호하는 마음을 뿌리치는 모험심을 말한다. 때로는 이십 세 청년보다도 칠십 세 인간에게 청춘이 있다. 나이를 더해가는 것만으로 사람은 늙지 않는다. 이상과 열정을 잃어버릴 때 비로소 늙는다. 세월은 피부에 주름살을 늘려가지만 열정을 가진 마음을 시들게 하지는 못한다. 고뇌, 공포, 실망에 의해서 기력이 땅으로 들어갈 때 마음은 비로소 시들어버리는 것이다.
여기 아니에요? 여기는 뭐예요?
팔십 세든 십육 세든 인간의 가슴에는 경이로움에 이끌리는 마음, 어린애와 같은 미지에 대한 탐구심, 삶에서 환희를 얻고자 하는 열정이 있는 법이다. 그대에게도 나에게도 우리 모두 가슴 속에는 보이지 않는 이심전심의 우체국이 있어 사람과 신으로부터 오는 메시지를 받아들인다.
인간과 하느님으로부터 아름다움과 희망, 기쁨, 용기, 힘의 영감을 받는 한 그대는 젊다. 영감이 끊기고 정신이 아이러니의 눈에 덮이고 비탄의 얼음에 갇힐 때 이십 세라도 인간은 늙지만 머리를 높이 쳐들고 희망의 물결을 붙잡는 한 팔십 세라도 인간은 청춘으로 남는다.
쌈이 더 있어야 되잖아.
이상 청춘이라는 시였습니다.
이게 삼 인 사 인.
어, 여러분, 요즘 노후 생활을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우리가 나이는 비록 칠십 대 후반을 달리고 있지만 매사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젊은이 못지않은 패기와 열정을 가지고 남은 세월 다할 때까지 희망을 끈을 놓지 말고 우리 모두 나이에 상관없이 젊게 삽시다. 감사합니다.
여기 마늘하고 쌈 좀 넣어줘. 이거 하나 내일 사 인분이 쌈 마늘, 마늘, 마늘.
더 드릴게요. 더 드릴게요. 마늘은 원래 저희 집에
아니, 나는 앉는 게 좋아.
그래요?
노길수 전 회장의
청춘이라
제가 먹겠습니다.